안녕, 난 슈퍼잭이야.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.
얼음 파워를 내기 위해선 오이가 필요하지. 오이의 비타민씨, 달걀의 단백질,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. 호이야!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오이 한 개, 신선한 달걀 한 개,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, 구워진 빵 위에 차곡차곡 올린다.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자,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오이 샌드위치!
와, 와, 아, 음. <laughs>